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스트라티스 코인 설명을 드려볼 건데, 현재 요 스트라티스 코인의 최신 뉴스들, 최신 속보들, 최신 이슈들까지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보면서 영상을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기사를 보시면요, 아서 헤이즈 비트코인 바닥 찍었다며 알트코인 시즌 대비 권고라고 기사가 나왔는데요. 자, 일단 내용을 좀 보시면요, 마일스트롬 펀드의 최고 투자 책임자 아서 헤이즈는 비트코인이 유동성 공급으로 바닥을 찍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 그는 비트코인 상승 이후 찾아올 알트코인 시즌에 대비할 필요가 있다라고 강조를 했고요. 비트코인이 십일만 달러를 돌파를 할 경우 알트코인 강세장이 도래, 도래할 것으로 보고 있고, 실제 수익을 창출하는 프로젝트가 주목받을 것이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마일스트롬 펀드는 이미 이러한 프로젝트에 투자 중이다라고 밝혔는데요. 자, 이 기사에서 나온 것처럼 지금 현재 알트코인 강세장이 온다라고 하는데, 이 기사가요, 그냥 허무맹랑한 소리가 아닌 게, 자, 다음 기사를 보시게 되면요. 자, 비트코인 불장은 언제? 에이아이 분석 오월 중순 유월 초 십삼만 달러 예상된다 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어요. 자, 일 일 현지 시간 암호화폐 전문 매체 핀볼드에 따르면 비트코인이 팔만 달러 지지를 유지할 경우 바닥을 형성하고 반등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전망이 나왔고요. 에이아이 모델 그록 쓰리는 비트코인의 조정이 막바지에 이르렀으며 불장의 형성 시기는 오월 중순에서 유월 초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분석을 했어요. 자, 일단은요, 이 에이아이 모델인 그록 쓰리, 자, 얘가요, 자, 요걸 한번 볼게요. 자, 요걸 보시면 맨 위에 있는 게 그록 쓰리예요. 이 그록 쓰리라는 모델은요, 지금 현존하는 요 에이아이 모델들 있죠, 여기서 가장 분석력이 좋습니다. 모든 에이아이를 제치고 일 위를 할 정도로 굉장히 정확한데, 앞서 말씀드린 이 아서 헤이즈의 말처럼 이 알트코인의 강세장이 무조건 올 거고, 그 시기는 바로 오월 중순에서 유월 초가 될 거다. 그러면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 불장이 오기 전에 내가 어떤 코인을 가지고 있어야 이 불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불장이 오기 전에 내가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하는 코인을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이천이십오 년도는요 여러분들, 이러한 코인들을 가지고 있냐 없냐에 따라서 올 한 해 큰 돈을 벌 것이냐 못 벌 것이냐로 귀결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바로 스트라티스 코인이요. 지금 스트라티스 코인 같은 경우에는 해외 고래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추가 매수하겠다라는 의견이 팔십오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만큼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터진 내용으로 인해서 우리 스트라티스 코인 충분히 이백 원까지 대상승 확실하게 열려있기 때문에 오늘 이 스트라티스 코인의 역사적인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호재 내용 단독으로 입수를 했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빠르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 시점 가장 부유한 나라 어디입니까 여러분들? 바로 중동이에요. 자, 이 중동 지역 내에서도 어디? 두바이. 자, 이 두바이라는 지역은요 여러분들, 머니파워가 굉장히 센데, 최근 이 두바이 왕족 측에서 요 스트라티스 코인에 본격적인 투자를 하겠다는 해외 속보가 떴습니다. 투자 자산이 자그마치 이백칠십 조예요 여러분들. 이백칠십 조. 어마무시한 금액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중동 세력들이 도대체 왜 대량으로 매집을 시작했을까요? 자, 다음 기사를 보시게 되면요, 주식이든 코인이든 이 세력이 있다라는 것 정도는 당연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특히 코인은 고래 세력.
이 고래 세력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세력들의 가격 개입이 굉장히 심한 편인데, 최근 이 비트코인 투자 전략실에서 이 고래 세력들의 자금 흐름을 포착해서 시세를 예상하는 데 성공했다라고 인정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사실상 차트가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이 고래 세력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시점에 미국의 최대 코인 세력인 요 테, 트럼프 대통령. 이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아들을 취임식이 끝남과 동시에 두바이로 특파를 보내요. 갑자기. 왜 보냈을까요? 너 두바이 가서 사업하고 와. 그래서 보낸 거예요, 트럼프가. 그래서 이 사진이 뭐냐면요, 트럼프 주니어와 두바이 억만장자 사완이가 식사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 사진이. 그래서 지금 현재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포착을 했고요. 앞으로 이 전 세계 자금 흐름의 중심축이 될 수밖에 없는 이 중동 시장과 미국 시장, 이 두 시장의 결합, 여기에 좀 발을 맞춰서 우리도 대응하고 움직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이 충분히 스트라티스 코인에 굉장히 호재이기 때문에 조만간 큰 폭으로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꼭 홀딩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지금 이러한 정보 빠르게 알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앞으로도 스트라티스 코인 관련해서 이슈나 호재 소식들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보다 더 빠르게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바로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의 투자 진행 보고서인데, 자, 일단 제가 올해 초 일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 내용을 잠깐 보여드리면요. 자, 일단 이렇게 코인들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자, 이 부분이 뭐냐? 바로 일월 달에 있었던 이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요 이십사 번 항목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십사 번 항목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여기 아하 토큰이라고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그 옆에는 이 아하 토큰의 투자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 투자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번역을 했더니 일월 칠일 오천사백만 달러 투자 후에 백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 내용 그대로 업비트로 가볼게요. 자, 뭐라고 나왔어 보고서에? 일월 칠일 백오십 퍼센트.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일월 칠일 백오십 퍼센트. 그러면은 차트로 돌아와서, 자, 일월 칠일이 언제냐? 자, 일월 사일, 육일, 요때가 칠일이죠. 그쵸? 그럼 요때부터 고점까지 찍어보는 거예요. 몇 프로예요? 백오십팔 점 오사 퍼센트. 보고서에서는 일월 칠일 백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왔어요. 그런데 정확하게 백오십팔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쵸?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자, 이십사 번 항목 봤잖아요. 지금 아하 토큰. 그쵸? 자, 그러면은 십 번 항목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오닉스 코인이라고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얼마 전에 빗썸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이죠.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십 번 항목 오닉스 코인 투자 내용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했더니 일월 십육일 이억 삼천팔백만 달러 투자 후에 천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라고 나와 있는 거 확인하셨죠? 자, 요 내용 그대로 빗썸으로 갑니다. 자, 빗썸으로 가서 이렇게 오닉스 코인 찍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좀 밑으로 내려서, 자, 방금 보고서에서 일월 십육일 천구백 퍼센트, 그쵸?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일월 십육일 천구백 퍼센트. 자, 그러면은 일월 십육일 언제인지 확인을 해볼까요? 일월 십오, 십육. 자, 요때죠. 십육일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몇 프로입니까?
이천삼백구십사 퍼센트. 보고서에서는 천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죠, 여기. 근데 몇 프로 나왔어요? 이천삼백 퍼센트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요걸 한번 보시면요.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아하 토큰 코인 있죠. 이 아하 토큰 코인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여기 보이시죠? 일월 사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 목표가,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전부 다 안내를 해드렸어요. 다 말씀을 드렸고, 왼쪽 보시면은 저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가 칠 원에서 팔 원이라고 말씀드렸죠. 저도 칠 원에서 매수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수익률 어떻게 됐어요? 백오십일 퍼센트. 평가손익 이천팔백만 원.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고 오닉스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제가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일월 십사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 그 다음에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왼쪽 보시면은 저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한테 어때요? 삼 원, 사 원에서 말씀드리고 저도 삼 원에서 매수 들어갔어요. 그리고 수익률 천팔백 퍼센트, 평가손익 이억이 넘습니다, 여러분들. 이억이. 자, 근데 제가 이거를 뭐 여러분들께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제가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언제 상승하고 얼마나 올라갈 건지, 얼마에 사셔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잠깐 띄워드릴게요. 자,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요거 저장해 두신 다음에 저한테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그쵸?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자, 바로 제가 사월달 마무리쯤에 사월 끝에 이렇게 오월달 보고서를 미리 받아왔습니다. 그쵸? 받아왔고 마찬가지예요. 이번에도 당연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자, 가장 중요한 내용이 이거죠. 투자 내역이죠. 그쵸? 자, 요거 이렇게 좀 가운데로 해서 볼게요. 자, 투자 내용인데, 자, 이 중에서 요 십일 번 항목 보이시죠? 요 십일 번 항목에 이렇게 투자 내용이 나와 있는데, 제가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오월 십칠일 구억 천삼백만 달러 투자 후에 팔백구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오월달 보고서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저희에게 정말 큰 기회예요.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보시면요, 코인명만 이렇게 가려놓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영상에서 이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따로 가려놓고 말씀드리는 점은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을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이거 저장해 두신 다음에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그쵸? 이런 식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오월 십칠일에 최소 팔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그쵸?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요거 저장해 두시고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